자리가 없네.
자리가
더 단단해진 유기홍 여기 있습니다. 늘 함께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어, 벌써 유기홍 선배님과는 저는 십이 년 인연인데요. 이천팔 년에 제가 대학생위원장 시절에 우리 교육연수위원장을 맡으셨어요. 그래서 민주당의 당원교육과 교육연수 시스템을 만드신 분입니다. 어, 이번 기회에 정말 아마도 관악에서 정말 많은 활동을 해오셨고 또 관악을 떠나지 않은 우리 유기홍 저자님께서 올해는 꼭 좋은 일 생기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유기홍 화이팅!
배드민턴 해봤어.
아, 유- 유기홍 위원장님이랑
잘하지, 잘하지.
아, 배드민턴 잘하세요?
음, 그래서 왔지. 그럼 왜 왔겠어?
아, 그쵸, 그쵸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우리는 강원동에서 왔고 까치산 에로비 회원들이에요.
네.
어, 근데 우리 여기 임원진과 우리 회원들이 다 오셔서 오셨는데 들어보니까 우리 교육계에 아주 큰 팬이시구만. 그래서 사월 십오일은 분명하게 우리가 확실하게 어? 국회로 보내야 되겠다. 어.
화이팅 해주세요.
유기홍 화이팅!
큰절 한번 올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차렷 큰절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화이팅!